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의 ERP 정보관리사 회계 이 급 자, 합격을 도와드릴 저는 김운주라고 합니다. 이렇게 인터넷으로나마 만나 뵙게 돼서 상당히 반갑게 생각을 하고요. 자, 오늘 첫 시간이니까 시험에 대해서 간략하게 오리엔테이션 좀 하고 그 다음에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RP 정보관리사는 한국생산성본부에서 주관하는 국가공인 자격시험이고 회, 회사 중에 프로그램을 만드는 회사 중에 더존 비즈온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더존에서 나온 핵심 이알피라는 프로그램으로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ERP 프로그램 중에 아이큐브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여기에서 좀 예를 들어 전자신고 같이 실무에서만 사용되는 기능 좀 몇 개를 제외하고 교육용 프로그램으로 만든 이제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ERP 시험은 두 가지 종류의 프로그램 중에 선택을 해요. 그래서 더존 핵심 이알피하고 그리고 영림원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영림원에서 나온 ERP 프로그램 두 가지가 있는데 핵심 이알피는 일 년에 시험을 여섯 번을 봅니다. 그런데 영림원 거는 지금은 한 세 번 보나 두 번 보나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밖에 안 봅니다. 영림원 프로그램은. 그래서 저는 그냥 저를 비롯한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그냥 더존 핵심 이알피로 강의를 하고 계세요. 자, 시험 일정 및 뭐 이런 거는 교재에도 있는데 이게 좀 변수가 생겼죠. 이천이십 년에 좀 코로나 때문에 시험이 연기 및 취소되고, 그래서 책에 있는 것보다는 자, 이거 주관하는 홈페이지를 직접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격증을 영어로 라이센스라고 하죠. 그래서 라이센스 점 한국생산성본부 약자가 케이피씨예요. 케이피씨 점 오알 점 케이알 들어가면은 이제 보통 이제 첫 화면에 이제 공지가 있어요. 그래서 시험 언제 본다 이런 내용들 확인하실 수가 있고, 시험이 그럼 많이 남은 상태에서는 언제 시험을 보는지 좀 확인이 힘들죠. 그리고 또 우리가 이 교육용 프로그램을 나중에 다운로드 받거나 해야 되잖아요. 여기 자격시험 홈페이지에 보면은 자격 소개라는 칸이 있어요. 자격 소개를 클릭을 하면 또 하위 메뉴로 자격 소개, 그리고 자격증 중에 ERP 정보관리사를 딱 이제 클릭을 해서 들어가시면은 이제 시험에 대한 소개와 함께 그리고 ERP 정보관리사 프로그램 맨 밑에 내려가면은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배너가 되어 있더라고요.
저 그리고 시험 시간은 일 교시, 이 교시 이렇게 있는데 회계하고 생산은 일 교시에 보고 인사하고 물류를 이 교시에 봅니다. 그러니까 나는 회계 일 급과 회계 이 급을 같이 볼 거야. 이게 불가능하죠. 그래서 보통은 나는 두 개 이상 급수를 취득을 하겠다. 그런 분들은 보통 이제 회계 이 급과 인사 이 급이 좀 성격이 비슷합니다. 그리고 좀 예를 들어 뭐 생산하고 물류 뭐 이런 식으로 교차해서 많이 이제 응시를 하세요. 그런데 이제 생산이나 물류는 좀 회계나 뭐 경영을 전공하기보다는 뭐 학교, 대학교 중에 보면 산업공학과 있죠. 좀 그쪽 분들하고 조금 관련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중에 이번에 회계 이 급 부분을 강의를 드릴 거고요. 시험 시간은 약 사십 분입니다. 그런데 자, 문제가, 시험 문제가 자, 어떤가요? 지금 보면은 제가 사십 분이라고 했는데 사십 분이 아닌 것처럼 보이죠? 그러니까 이론 사십 분 동안 시험을 보고 그 다음에 한 오 분 정도 쉬었다가 그 다음에 실기 사십 분 시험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 한 시간 이십오 분, 그러니까 팔십오 분으로 보이는 게 이론 사십 분, 중간에 오 분 휴식. 왜 오 분을 휴식을 하냐면 이제 시험장에서 실기 문제를 또 설치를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실기 사십 분 이런 식으로 시험이 구성이 됩니다. 그리, 그러니까 이게 다른 시험들이 있어요. 좀 이거하고 유사한 시험으로 전산회계라든가 에프에이티 시험은 한 자리에서 이론과 실기를 같이 푸는데 이 시험은 이론을 푸는 시간과 실기를 풀이하는 시간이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같이 본다고 하면 나는 이론 문제를 빨리 풀 수 있다. 그럼 이론을 최대한 빨리 푼 다음에 실기에 조금 더 많은 시간을 배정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그렇지 못한 점이 있겠습니다. 자, 합격 기준은 자, 이십 문제 백 점 만점, 그럼 한 문제당 오 점 정도가 되는데 이 두 과목을 합쳐서 자, 평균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이 되겠고요. 이게 꽈락이 있어요. 다른 자격증 시험을 공부를 해서 이론적으로 아주 많이 알고 계신 분도 계시겠죠. 근데 프로그램은 한 번도 다룬 적이 없어요. 그러면 이론 백 점 맞고 이게 전부 다 실기가 객관식으로 나오거든요. 확률적으로 이십오 점 나올 수 있겠죠. 이론 백 점 맞고 실기 이십오 점 맞으면 평균 육십 점 넘어가니까 이 사람 합격시켜야 될까요? 그래서 이게 문제가 있다. 그래서 꽈락이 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한 과목은 사십 점 밑으로 떨어지면 안 되겠다. 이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되겠고, 강의 교재는 자, 이천이십 년 ERP 정보관리사 회계 이 급 출판사가 삼일회계법인인데, 혹시 제 강의를 듣는 분들 중에 이천십구 년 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못 듣습니다. 예, 저자가 바뀌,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저자가 다 달라요. 저는 이제 출판사만 보고 딱 골랐는데, 그래서 처음에 이천십팔 년까지 책을 쓰시다가 이천십구 년도에 저자가 바뀌었는데 원고를 좀 물려받았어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는 좀 내용이 거의 비슷했는데 이천이십 년 책으로 넘어오면서 좀 이제, 아, 이제, 아, 그래도 내가 이제 정식 저자인데 또 나만의 색채를 넣어보자 하고 교재에 좀 변화가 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천이십 년 책으로 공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우리 시험 아까 이론 실기 나눠진다고 했는데, 자, 여러분들 교재 목차를 잠깐 볼게요. 자, 목차가 없으신 분들, 책이 없으신 분들은 이 화면을 봐도 됩니다. 자, 사 페이지에 보면 차례가 나와요. 그래서 일부 이알피 시스템의 이해. 그래서 처음에는 뭐 프로그램 설치하는 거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경영혁신과 이알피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페이지가 한 스물다섯 페이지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부분에서 네 문제가 나옵니다. 근데 이 경영혁신과 이알피는요, 일 급, 이 급 공통이고요. 회계인사, 생산, 물류 이거 모든 분야에 다 공통적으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기왕 시작하는 거 이알피를 제 강의를 통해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건너뛰지 마시고 여기에서 좀 착실히 해두시면 나중에 다른 급수를 보실 때 한 이십 점 정도는 기본적으로 얻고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가 재무회계와 부가치세 이해, 그래서 일 장 재무회계 기초, 이 장 핵심 재무회계, 삼 장 부가치세 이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삼 장 부가치세 이해는 이론에서는 출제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좀 피-, 페이지가 좀 있죠. 자, 이거는 자, 세무회계 이해 실기와 관련돼 가지고 출제를 합니다. 그래서 삼 장 부가치세 이해와 관련된 거는 이론에서 나오지 않지만 실기 때문에 책에서 조금 수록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실기는 자, 삼 부 자, 회계정보 시스템의 운용, 전표관리, 자금관리, 부가치세 신고, 결산처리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일 장 회계정보 시스템의 운용이 기초정보관리와 관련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장, 삼 장, 이 장 전표관리, 삼 장 자금관리, 그 다음에 오 장 결산처리, 이게 재무회계 프로세스의 이해와 관련이 있고, 사 장 부가가치세 신고가 세무회계 프로세스의 이해와 좀 관련이 있는 부분인데, 여러분들 교재 앞부분에는 점수를 딱 고정을 시켜놨지만 이 기출문제를 보면 약간 한 문제 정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변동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대략 재무회계 프로세스의 이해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나머지가 오십 퍼센트 정도 차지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거는 기출 문제가, 자, 범위가 사실은 넓지 않아요. 좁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출 문제를 좀 제가 보기에는 이천십팔 년 이후에 나온 문제, 책에 수록된 문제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험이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팔 년으로 넘어오면서 시험 제도가 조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좀 책들이 많이 좀 스타일도 달라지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이제 좀 이천십칠 년 이전은 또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에 치러졌던 문제들을 복습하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에 다른 시험과 비교해서 얘기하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 주로 얘기하는 게 전산 세무회계하고 에프에이티 시험을 가끔 얘기할 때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이 프로그램이 개발자가 같은 사람들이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 코드 번호가 현금은 백일 번, 당좌예금은 백이 번, 보통예금은 백삼 번 이런 식이어가지고 좀 다른 시험을 나중에 공부할 때 좀 수월합니다. 그리고 공부하시다가 뭐 모르는 거 있으면 제가 다음 강의에서 제 카톡 아이디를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뭐 이쪽으로 물어보시면은 제가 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자, 첫 시간 살펴봤고, 저 제가 강의는 이렇게 할게요. 처음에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이론, 삼분의 일은 실기, 나머지 삼분의 일은 기출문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처음에 이알피 시스템의 이해, 설치는 좀 이론 강의 끝나고 그 다음에 실기 넘어갈 때 이제 할 거고요. 자, 이 장 경영혁신과 이알피라는 부분들이 있어요. 자, 경영혁신과 이알피에 대한 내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